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부딪힌다 얘들아. 다쳐요. 우리 리코 일찍 오랬더니 일찍 왔네. 아이고 착해라. 지각 안 했어요. 모카야. 여기 우는 고양이가 누가 있지? 모카 말고. 다니도 우네. <laughs> 스프링아, 잘 잤어? 모카야. 응, 이건 꽃다리 할머니 거. 아니야, 아니야. 할머니 거야. 너 또 혼난다, 그러다가. 응, 이거 먹어, 아기들은. 아이고, 그래. 푸링이도 잘 껴서 먹어. 우리 리코도 잘 먹네. 맛있게 먹어.